어우, 노홍철?
홍칠이?
자숙기간.
그럼 난 이거.
홍칠이? 아, 근데 이거 베인 할래.
어?
서포트 원딜 탑.
단단하게.
단단하게. 아,
아, 나 또
단단하게.
진지하게 가볼까? 너무 쉽게 칼리 쓰레쉬? 가자, 칼리 쓰레쉬.
아, 안 단단하게.
스킨은 뭔가.
정글이야? 나 또 정글이야? 이번엔 나서스 정글이다.
야! 서폿을 달래. 쟤 어딘데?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제발!
<laughs>
너 배신했으면 진짜 칼로 찔렀을지도 몰라. I don't know who you are.
정글 할래. 자, 남자의 유체화.
정글 뭐 하지? 정글
점화.
쓰레쉬로 왜 저걸 들지?
점화, 점화.
점마, 점화.
어떡할까? 정글 나서스 한번 해볼까? 일단
자기가 패망의 길로 걷는구나.
네, 다 한 명 빼고 실친입니다.
되게 재미없어. 그냥 재미가 없어, 그건.
뭐 해야 되지? 제발, 제발.
갈리오 정글! 갈리오 정글! 갈리오 정글 해주세요! 갈리오 정글 해주세요!
와.
뻥.
아, 완벽해.
그거 아니야? 칼리 3년 만이다? 2년 만인가?
야호. 나 점화 들까?
야호. 어? 맘대로 해. 이거 다 이김, 솔직히 라인전.
점화 들어야지. 인베다. 이것도 인베야.
인베다. 인베하면 다 이긴다. 그냥 머리를 다
이것도 인베. 저것도 인베. 그럼 설마 이 녀석 인베 가서 계약을 하진 않겠지?
맘대로 인베. 나는 먼저 나오자마자 계약하는 거 모르냐? 부지런한 아이지.
그럼 <gasps> 벨코즈, 블루크야!
베인이다.
여긴데.
아, 이거 무빙으로 다 피할 수 있음.
어? 탈팝 갈리오 스킨 얻었어?
다리,
뽑았어.
저 전설 스킨이네?
올.
어우.
부럽다.
다리오 전판 다리냐?
응?
아닌 것 같은데?
다리 전판 다리야?
모르겠다.
어, 그러네?
너네 이번 롤이 좀 어려울 것 같다.
<laughs>
아니야.
전판 걔네.
아니야. 문어왕이 다 이겨.
나 고대주화 간다?
맘대로 해라.
체력 관리 잘하라고.
요즘 그게 좋다더라.
큰일 났군. 이거 불크라서 고대주화라.
생각해보니까 너 안 죽였다. 죽어라!
야, 안 돼! 인베 가야 돼! 인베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안 돼!
아유, 까먹었었네. <laughs> 개웃겨, 진짜.
아, 우물에서 아니면 여기서 하든가. 대시 끝났을 때. 아, 저 싸가지 하고는.
오.
칼리님?
잡아! 잡아!
가라!
어? 이거 잡았다.
점아, 점아! 안 돼!
빅픽처 실패냐?
아,
아, 칼리 죽었네. 왜 죽은 거임, 칼리?
칼리 때문에.
빅픽처, 빅픽처.
아, 칼리 때문에.
<laughs> 칼리, 칼리. 아, 칼리.
칼리가 여기, 칼리 여기서 big picture 했다, 방금. 아, 솔직히 나 방금 영혼 안, 나 진짜 안 죽고 갔으면은 이거 몰랐다. 인정?
어, 근데 너 왜 점멸 뺐냐?
아까 잡으려고. 나 이거 안 보여?
죽으려고?
이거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어?
어?
어우, 나 아까 썼구나?
뒤질라고.
멍청한 자식.
뭐라고?
무리한 자식. 야, 그래도 베인이 킬 먹었어. 아, 안 먹어. 그런 거 죽었지.
뭐라고요? <laughs>
어? 왜 이렇게 공속애들이야, 근데 칼리. 야, 라인을 후딱후딱 밀자.
아파!
일로와!
뭐야? 다리 풀 썼어.
아파!
왜 안 때려? 야! <laughs> 좋아.
에이씨.
어그로 안 끌리려고. <laughs>
아, 이거 안 좋은데?
어허.
끌린다. 오.
나도 이제 머리가 생겼다고. 오, 머리가 없어졌어.
좋아.
<laughs>
그의 머리는 어디까지인가?
야, 이게 딜교는 너무 사기인데? 아우, CS 왜 이렇게 먹기 힘드냐, 얘.
아까 다리우스가 탁 찢어버리던데. 이번에 과연 일라오이 찍힐 것인가?
아, 근데 일라오이가 이길 것 같다. 저 이 스킬만 계속 맞추면. <laughs> 너무 사이코라서 저 일라오이는 챔피언이.
일라오이가 석양이지?
일라오이는 성향 쓰지.
아, 에바야. 아.
아! 아!
아,
이 스킬 쿨 없다.
아.
아,
아, 맞다. 이 스킬 패치됐지? 없어도 쌓이더라.
아유.
아,
아.
아, 아.
노잼 됐다, 게임. 오.
예이. 안 돼! 오!
저게 왜 안 닿냐? What?
우린 운명의 붉은 실로 이루어져 있지.
아우, 더러워.
<laughs>
아, 얘 왜 또 여기 왔어?
아우, 왜 이렇게 못 먹지?
진짜 미치겠네.
저 불크 갱올 때 쓰려는 거 같지, 저거? 잡아.
아니! 이 실합니까? 나와, 엄마.
아, 렌가 카정.
렌가 같다.
네, 일단 이번 판 정글 개고통 받고요.
어우, 그리고 20kg 못 먹었네.
음.
잘 끄는데 유효타가 적다?
아, 호호호.
껄껄껄.
렌가 탑.
저 마드는 잠시 안 박아도 되겠군. 일라오이 살아갔네?
음.
요.
롤이 너무 쉽다.
빡친다, 나.
야, 이거 계속 즐겨고 있잖아.
어?
끌 줄 알았다. 끌 줄 알았어.
내가 막음.
사실 다 와드도 없음.
이거 돌진 각인데.
왜 이렇게 딜벽이가 나빠졌냐, 얘는. 예전에 안 이랬는데. 안 일했다고. <laughs>
옛날과 지금은 많이 다르지.
아, 뭐야. 베인이 포션을 빨았으면 나도 빱니다. 너만 있습니까?
나도 있습니다.
네뷸라이즈. <laughs> 그거 바닥에 깊이 빠뜨려짐. 네뷸라이즈.
요.
너무 무난해서 재미가 없다. 나 죽었구나 한번.
무난하게 한번 죽었지.
잠만 기다려.
어디가? 가지마.
네뷸라이즈. 아우 씨.
Q로 먹어. 끌린다. 조심해라.
초장.
오늘 나라 안 셀 것 같은데. 아마도 한두 판 하고 끄지 않을까 싶은데.
네뷸라이즈.
오, 예.
<laughs>
아!
아이씨. 아, 저거 이거 뭐지? 렌가가 무섭긴 하지만 우리는 환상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 쿨도 안 끝난 자식이 어디서 깝쳐.
네가 잡을 줄 알았어. 내가 잘 알지.
네.
많이 아프지?
잠깐만, 쟤 렌가, 잠깐만, 렌가 이거 뭐야?
그가 온다.
아, 그래 빠졌지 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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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잠깐만, 잠깐만, 방금 그걸로 끊겼어. 잡았다.
아이씨.
야, 아저씨 <laughs> 안 돼요.
아!
하지 마요.
아!
제 복수를 하지 말려.
복수를 해야 돼.
아, 근데 방금 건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그러게. 아이, 아이, 그랩이 안 빠졌다 했잖아.
불크 뽀록 났어. 아니, 그게 아니고 랜턴을 탔는데 그 불크가 그걸 로켓 펀치로 뿡!
요!
서울 구경함.
좋아요.
근데 이거 이길 수 있어. 우린 스펠이 없기 때문에 이김.
망했어.
상대도 없어 스펠.
망했어.
거의 보띠오의 위력을 보여주자고.
망했어. 칼리 시작부터 던졌어.
<laughs> 아, 너 델시스 못 먹었잖아.
이젠 핑계까지.
그래도 훨씬 많이 먹음.
뒷목.
잡아라. 잡아라. 잡으면 이긴다. 진짜 한 새끼.
뒷목 잡았다. 아. 불크 있다. 없네.
이제 갈리오가 궁으로 꿍 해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음.
여기 와드야?
그럴걸?
아리 모르는 사람이요.
오씨, 아, 끌린다. 왜 이렇게 못 통과해?
빨리. 와우.
3타. 오호, 깔끔해. 쟤 무서워, 불크. 아, 잡아라. 아,
어머 세상에.
죽었다.
오지마.
오, 잠깐. 야,
오!
슈퍼 갈리오.
<laughs> 갈리오가 이걸?
근데 mana가 없다?
완벽했어. 갈리오 좋아요.
아, 죽었다. 오! 까비. 오! 슈퍼 갈리오.
후!
우!
오!
완벽한, 완벽한 어그로였죠?
완벽해요.
아, 이번엔 우리 좀
슈퍼 세이브였어. 슈퍼 세이브.
슈퍼 파워.
힘을 내요.
슈퍼 파워.
파워.
근데 베인 큰일 났다. 쟤 무대 나오면 내 머리 찍힐 텐데.
누구 때문일까?
반동당함. 나.
나?
원딜이 잘못은 모두
나는 베인 잘 물어줬는데 누가 끌렸을까?
상대도 그렇게 말할 거야. 난 <laughs> 불크가 난 상대 원딜 잘 물어줬으니까 너가 이렇게 큰 거라고.
<laughs>
아, 신발을 안 사서 그렇구나 내가. 그렇지, 신발을 샀어야 됐다. 근데 얘 칼리는 파밍캐가 아니지. 극한이지 얘.
근데 렌가 어디 갔냐?
렌가가 오는 듯하오.
렌가 여기다, 렌가 여기다.
잡았다, 요놈.
잡아. 야, 체크!
그럼 내가 센스가 얼마나 좋은데.
오, 오. 아, 역시, 이거 하는 게. 왜?
안 돼!
<laughs> 잠깐, 저거 뭐야. 나 힐 썼는데?
많이 아프다?
아프니까 경험다.
아이씨, 안 닿았네.
아, 까비. 으! <laughs>
<laughs> 아, 방금 그렇게 하는 것이요. 근데 나 왜 힐이 들어갔는데 왜 안 써졌지?
실 들어간 건데 3타 터진 거야. 인정? <laughs>
에이, 벨코즈 3타가 저렇게 셌나? 난 벨코즈 한 기억이 없는데 많이?
벨코즈 엄청 세. 내가 최근까지 벨코즈에서 알아. 벨코즈 짱 센 깝치면 안 됨.
내가 했던 벨코즈는 똥쟁이였어.
아,
오징어 문어 핫다리였다고.
잉다리, 핫바리, 핫다리. 어? 블루가? 빨리 미안하다고 해.
어, 아리를 안 먹였어.
미안하다고 해. 그렇지.
점점점이 우선 나옴. <laughs> 점점점 한 다음, 아, 내가 잘못했군 하고 판단함.
<laughs> 잠시 사고가 흐려졌다. 내가 뭘 잘못했지?
아니야, 내가 줄라 했는데 내가 먹음. 내가 계속 핑 찍었거든. 오라고. 그래놓고 내가 먹음. <laughs>
멍청한 자식, 넌 내 딜교를
미니언이 많이 밀렸다.
이길 수 없어. 여기다 와드 박아. 이 새끼 그거 타고 온다.
아, 또 레드 먹었어.
레드불이 날개를 펼쳐줘요.
렌가.
그의 레드는 평생 없었다고 한.
여기 있다. 야, 블루 졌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해.
바로 갖다 바칠 뻔. 끌린다.
<laughs> 낸 이돌교가 너무 좋아. 너무 약같다고. 잡아, 이 새끼.
뭐지? 뭐하러 달려온 거지?
방금 미드에서 렌가가 보였는데 순간이동으로 타나. 들어가. 얘 잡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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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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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가.
빼라. 아! 야! 잠깐만, 빼라니까! <laughs> 빼라고 써줬는데 뺐네, 빼긴.
또 달려오게? 또 달려오게? <laughs>
내가 데스 가장 많이 했네. 킬도 이제 가장 많이 할 거임. 양심 없다. 도와줘요, 갈리오 파월.
슈퍼 바웰. 안 돼!
야, 그냥 집 가게 둬.
방해 안 함.
못 가게 해봤자 우리 손해.
하, CS 개꿀. 아, 벌써.
뭐라고?
아, 맛있다.
자연사 하는 것만 먹어라.
어.
너가 도축해서 먹지 마라. 큰일 난다, 너 그러다.
대신 이거 해줄게.
식중독 걸려. Thank you very much.
난 집 갈게.
<laughs> 가지마.
사려.
가지마.
갓나 녀석. 아, 나 마드 사와야 돼.
그럼 사와.
왔다.
츤데레 녀석.
맛있게 사오라고.
아, 이걸.
아,
아, 문어 사망.
다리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롤이 너무 쉬웠던 석양이 진다.
여기 있나? 똥개구슬 못 좋고?
응.
뭐야, 나 왜 루비 수정이 두 개나 있지? 이런 젠장.
헛! 초!
상관없지. 우리 이제 슈렐리아의 몽상은 아니고 승찬이 부적이지.
<laughs> 에?
슈렐리아의 몽상 예전 이름이잖아. 언제적 이름이냐 진짜로.
옛날 사람. <laughs>
맞아.
아, 정말 기동력 쌓았네. 조심해라. 정말 아주 빠르다.
저건 쫄보 나가는 템트리 아니야? 난 다 피함.
전령도 먹었네?
어랍쇼. 미드에다 하겠네.
펑!
없어 그거. 벨코즈.
오징어 온다, 오징어 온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야, 그래도 나 CS 되게 잘 먹었는데?
100개. 평범하구나.
상대가 비평범해서 다행이다. 와드 박아봐. 거리 이용해서.
마드 없어.
어우, 저거 Q군각이다.
어이.
여기 있다. 와드 좀 박아봐. 없냐?
이거.
아니다, 여기 있다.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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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끌린다!
아, 씨. 어? 아, 벨코즈 저 간. 얘는 왜 안 따라오지, 근데? 이제 남탓 of legend 됐다.
안 돼, 우리 칼리가 트롤이야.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칼리는 극 아니면 극임. 너무 못하거나 너무 잘하거나야. 근데 오늘 너무 못하거나네? <laughs>
망할 녀석. 너 때문에 명예로운 첫 타워를 밀렸어.
에이, 이제 킬로 갚게 해주면 된다.
너 때문이야. 내 핑와도 지워졌어.
무지한 자식.
3시 3분 전 칼리스타 망함.
100% 용 갔는데 쟤들.
바람 오브 레전드.
왔다, 왔다, 왔다. 왜 이렇게 세냐?
용 아니다. 용 먹자! 방법이 없어.
야, 이거.
어차피 난 강타 하나 더 있음.
아. 근데 이거 꽃게 있는데 대놓고 먹어도 됨.
쟤 top에 있잖아, 쟤들 다. 망치!
좋아, 이제 mid로, top으로 올라가라. 빠르게 복귀해라.
나 혼자 CS 먹으면 됨.
너 있어야 돼.
왜?
한 명이라도 더 있어야 된대.
나도 커야지.
top 밀리는 속도 안 보이세요?
Oh my god. 보시를 밀어야지, 그러면. 야, 베인 여기 있다.
허, 영혼. 너 베인한테 져. 깝치지 마.
아! 잠만, 이거 Q, 아!
내가 말했지.
Q가 쿨이야. 야,
네가 진다 했지.
원딜런 자신감임.
그래도 진다 했지.
원딜런 자신감임.
너 진다 했지.
근데 3타에서 지버림.
어머!
아,
I'm sorry.
너 진다 해지.
그래서 빼고 있잖아.
그래, 잘했어. 아, 궁이 <laughs> 범위가 전체였으면 개웃겼겠다, 진짜. 도와달라 했지.
개사기.
도와달라 했지.
많이 아픈데.
궁 이한테 차야 될 것 같은데? 끌라 했지. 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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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라.
된다, 안 된다.
<laughs> 에이, 쫄보구만. 난 잃을 거 다 잃어서 쫄 게 없다.
아씨! 그렇지, 지금이지.
베인 없냐? 베인 어디 갔냐? 나 저 부시 못 들어가겠어.
한 놈 없어졌다.
도와달라고. 아이, 몰라.
아, top.
다 이기겠지 뭐.
쟤 top만 미는 애였지?
<laughs> 탑바돌. Let's go.
난, 얘 쟤들이 top만 미는 애가 있으니까 난 bot만 미지?
걸렸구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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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들어가지 마.
못 잡아, 못 잡아.
유착힌 이상 넌 죽어.
나 있는데.
집에 간다.
음.
잠수 아닌데요?
그냥 다리우스는.
지금 잘 움직이고 있어요.
아, 빨리 루난 가야 된다.
아, 콕.
그래야 좀 쇽쇽해진다.
아!
Why?
열받는다.
있네.
어째서 원딜이 나랑 레벨이 똑같지?
아니, 이제 레벨 높아짐. 이제 높아짐.
야, 야, 여기, 여기.
와우.
문어발.
레이저 빔.
아, 레이저, 씨.
개사기.
야, 이제 여기서 킬 먹고 싸우면 됨.
안 돼.
그런 거 없음.
아.
어우, 여기 좀 위험한 곳이네. 어우, 쟨 레드도 먹었어.
어메, 아파라.
어우, 저거 뭐야?
아, I'm live! Yep.
어우, 씨. <laughs> 어우, 씨.
어머, 어머.
저기, 우리 너무 쉽네. 너무 쉬워, 진짜.
맞아. 지기 너무 쉬워.
아니야, 이기 쉬워. 아직 안 끝났어, 게임은. 멍청한 자식아. 미안하다.
아직도 레벨이 똑같네.
야, 너도 성장하니까 그렇지, <laughs> 쌍놈아.
난 CS를 안 먹는데.
경험치를 먹잖아. CS 먹는 거랑 경험치는 상관없어요.
CS를 혼자서 먹었지 않았나? 요 당분간?
아니야. 우리 미늘이 다 훔쳐먹었어. 그런데 마음 아픔을 몰라. 들어가, 그니까. 들어가. 쟤 점멸 없어? 아이씨, 어디까지 가나? 300원인가?
아, 잘못 끌었다. 어이구. 밑에서 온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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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뭐야, 왜 끌려?
왜 안 먹어줘?
나 점멸 썼는데?
아니, 이 새끼.
아, top. 대가리 다 찍혀요. 망했어요.
잘 가.
마무리.
서레느리.
<laughs>
아, 물이 식었군.
칼리스타. KDA 조우리.
짱조리. 아, 씨. 개인 절대 못 이기리.
아음, 시원하다. 한번 눌러까요?
아니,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해.
아니, 끝낸다.
아, 개쓰레. 개똥 같은 자식. 아, 개똥이. 리얼, 아, 개똥이. <laughs> 너랑 못 뛰어, 안 가.
<laughs> 뭐라고?
아, 안 가, 안 가, 안 가. 탑 갈 거야.
할 수 없다. 나랑 탈팝의 환상 듀오를 보여줘야겠구만.